사월 이십일일 부활 제삼 주간 수요일 본기도. 주님, 주님의 이 가족들을 인자로이 굽어보시어 믿음의 은총을 주셨으니 저희가 성자 그리스도의 부활로 영원한 유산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말씀의 초대. 필리포스는 사마리아의 고을로 내려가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한다. 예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라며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리겠다고 하신다. 제일 독서. 사람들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말씀을 전한다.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로부터 예루살렘 교회는 큰 박해를 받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사도들 말고는 모두 유다와 사마리아 지방으로 흩어졌다. 독실한 사람 몇이 스테파노의 장사를 지내고 그를 생각하며 크게 통곡하였다. 사울은 교회를 없애버리려고 집집마다 들어가 남자든 여자든 끌어다가 감옥에 넘겼다. 한편 흩어진 사람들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말씀을 전하였다. 필리포스는 사마리아의 고을로 내려가 그곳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였다. 군중은 필리포스의 말을 듣고 또 그가 일으키는 표징들을 보고 모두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였다. 사실 많은 사람에게 붙어있던 더러운 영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나갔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불구자가 나왔다. 그리하여 그 고을에 큰 기쁨이 넘쳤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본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이르셨다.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미 말한 대로 너희는 나를 보고도 나를 믿지 않는다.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시는 사람은 모두 나에게 올 것이고 나에게 오는 사람은 나를 물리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내 뜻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실천하려고 하늘에서 내려왔기 때문이다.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은 그분께서 나에게 주신 사람을 하나도 잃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내 아버지의 뜻은 또 아들을 보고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날에 그들을 다시 살릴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의 묵상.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빵은 하늘에서 내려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빵이라고 하시자 군중은 선생님, 그 빵을 늘 저희에게 주십시오 하고 간청합니다. 마치 예수님께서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셨을 때 사마리아 여인이 그 뜻을 알아듣지 못하고 날마다 물을 길으러 오지 않아도 되리라는 세속적 욕심에 그 물을 달라고 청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을 기르러 오는 수고를 덜고 싶어 하고 만나보다 좋은 육신의 배를 채워줄 빵을 늘 받고 싶어 하는 욕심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께서 바로 생명의 빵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서에 나오는 나는 이다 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실 때 사용하시는 방식으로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아드님이시며 온전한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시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당신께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고 당신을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라고 결코를 두 차례 반복하시며 강조하십니다. 이 생명의 빵에 대한 개념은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하느님께 받아먹은 만나에서 생겨났다고 합니다. 광야 생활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를 하루 먹을 만큼만 거두어 드릴 수 있었는데 그 이유는 사람이 빵만으로 살지 않고 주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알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날마다 만나를 먹으며 사람을 먹여 살리는 것은 여러 가지 곡식이 아니라 당신을 믿는 이들을 돌보는 당신의 말씀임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생명의 빵은 예수님이, 예수님이며 예수님의 말씀이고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그분께 가야 하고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아멘.